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좋아 좋아 하나님께 기도해. 아멘. 기도해. 좋아 좋아 온 맘 다해 기도해. 아멘. 기도해. 주님 나라 위하여 서로 서로 위하여 아멘 아멘 기도해. 정말 정말 좋아요. 예! 좋아 좋아 하나님께 기도해. 아멘. 기도해. 좋아 좋아 온 맘 다해 기도해. 아멘. 기도해. 주님 나라 위하여 서로 서로 위하여 아멘 아멘 기도해. 정말 정말 좋아요. 예!
시민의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할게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요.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이야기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그 기분을 얼굴과 또 소리로 표현해 보세요. 기쁠 때는 어떻게 하나요? 또 신날 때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죠? 사랑이 가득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그래요. 기쁘고 신나고 사랑이 가득하면 우리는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우리가 옆에 있는 엄마, 아빠, 친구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표현하듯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아프거나 슬플 때는 어떻게 할까요? 몸이 아프거나 속상한 일이 있어서 엉엉 울고 싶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알아보도록 해요. 출발!
샬롬, 골로새 교회 성도 여러분, 잘들 계신가요? 저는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어떻게 기쁨과 감사가 나오는지 놀라셨죠? 제가 그 비결을 전하기 위해 이렇게 편지를 전합니다. 제가 이렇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하나님 말씀 속에 풍덩 빠지면 우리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저절로 풍성해질 거야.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또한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꼭 붙드는 것이 감사의 비결입니다. 미워하거나 다투는 일이 생길 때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샘솟게 될 것입니다.
아, 죄송해요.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아니에요. 저야말로 미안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바울 선생님은 매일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힘이 어디서 나오시나요? <laughs> 그야 예수님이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그 사랑 때문이죠.
친구들도 예수님의 구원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지?
네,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을 생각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감사할 거예요. 아빠, 엄마, 오늘도 저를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친구야, 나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나도 너랑 같이 놀면 정말 즐거워.
친구들과 놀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예배할 때도 구원의 은혜를 꼭꼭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약속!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감사할 수가 없어요. 미워, 싫어, 이렇게 말하며 투정을 부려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항상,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의 구원을 꼭꼭 기억하면 우리는 매일매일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먼저 이야기하면 우리 친구들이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말을 완성해 보도록 해요. 날 구원해 주신 예수님, 날 지켜주신 예수님, 난 예수님의 구원을 감사하며, 네, 예수님의 구원을 생각하며 감사해요. 예수님의 구원을 감사하며 또 감사해요. 그럼 이번에는요, 예수님의 구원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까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을 생각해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해요. 그러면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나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린 말할 때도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해봐요. 아빠, 엄마, 오늘도 저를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또 감사의 기도를 드려요. 친구들과 놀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예배를 드릴 때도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친구를 사랑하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그리고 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닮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요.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돼요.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요. 우와, 잘했어요. 우리 말로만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말 마음으로도 행동으로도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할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전도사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길러주세요. 항상 함께 하시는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감사가 많이 많이 있어지는 멋지고 건강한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예배당에서 만나요. 안녕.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